그들은 맹인이었던 그 사람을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데리고 갔다. 예수께서 진흙을 개어 그의 눈을 뜨게 하신 날은 마침 안식일이었다. 바리새파 사람들도 그에게 낱낱이 캐물었다. 그는 예수께서 어떻게 자기 눈에 진흙을 바르셨는가 하는 것과 그것을 씻어내자 앞이 보이더라는 얘기를 해주었다. 바리새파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은 안식일에 일을 하다니 그렇다면 예수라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이 아닐 거요 하였고, 어떤 사람은 하지만 평범한 죄인이라면 어떻게 그런 이적을 보일 수 있겠소? 하여 그들 사이에 의견이 크게 갈라졌다. 그래서 바리새파 사람들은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에게 물었다. 너는 눈을 뜨게 해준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나는 그분을 하나님이 보내신 예언자라고 생각합니다. 유대인 지도자들은 그가 전에 맹인이었던 사실이 못내 미심쩍어 다시 그의 부모를 불러 물었다. 이 사람이 당신네 아들이요? 그가 나면서부터 맹인이었어? 그런데 어떻게 그가 볼 수 있게 되었어? 그의 부모가 대답하였다. 그 애가 우리 아들이고 날 때부터 맹인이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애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 또 누가 그 애의 눈을 뜨게 해주었는지 모릅니다. 스스로 제 일을 말할 만큼 나이가 들었으니 그 애에게 직접 물어보시오. 그의 부모는 유대인 지도자들이 두려워 이렇게 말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 회당에서 쫓아내겠다고 유대인 지도자들이 공포하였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그의 부모는 아들이 다 컸으니 그에게 물어보라고 말한 것이다. 그들은 맹인이었던 사람을 다시 불러 으름장을 놓았다. 영광을 예수에게 돌리지 말고 하나님께 돌려라. 우리가 보기에 예수는 죄인이다. 그러자 그가 말하였다. 그분이 죄인인지 아닌지 나는 모릅니다. 단지 아는 것은 맹인이었던 내가 이제 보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다시 물었다. 그래, 그가 무엇을 해주었다는 것이냐? 그가 너를 어떻게 고쳤단 말이냐? 여보시오! 그 사람이 소리 질렀다. 내가 당신들에게 말할 때는 듣지 않다가 왜 다시 묻는 것이오? 당신들도 그분의 제자가 되고 싶소? 그러자 그들은 그를 저주하며 말하였다. 너는 그의 제자인지 모르지만 우리는 모세의 제자일 뿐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알지만 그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도무지 들은 바가 없다. 눈 뜬 사람이 말하였다. 뭐라고요? 그거 참 이상하군요. 맹인까지 고친 그분을 당신들이 아직도 모르다니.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들의 말은 듣지 않으셔도 하나님을 공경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의 말은 들어주시는 줄 압니다. 이 세상이 시작된 이래로 그 누가 날 때부터 눈이 먼 자를 보게 한 일이 있소. 만일 그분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 아니라면 이런 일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들은 이 말을 듣고 이 건방진 녀석아, 네가 죄 가운데서 태어난 주제에 우리를 가르칠 작정이냐 하고 소리치며 그를 밖으로 내쫓았다.